안녕하세요. 하루 10분 성경 읽어주는 박자매입니다. 사무엘기 하를 읽겠습니다. 본문이 시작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사무엘기하 23장. 다음은 다윗이 남긴 마지막 말이다. 이것은 이새의 아들 다윗의 선포이며 높은 곳에 세워진 사람의 선포이다. 그는 야곱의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이며 이스라엘에서 찬송시를 아름답게 부르는 이이다. 여호와의 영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셨으니 그분의 말씀이 내 혀 위에 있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며 이스라엘의 반석이신 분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을 의롭게 다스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다스리는 이는 구름 한 점 없는 아침 해돋는 때의 아침 햇빛 같고 비갠 뒤에 눈부신 햇살로 땅의 연한 풀을 돋우는 밝은 빛 같다. 나의 집이 하나님 앞에서 이와 같이 하는가? 그분께서 나와 영원한 언약을 맺으시어 모든 것을 구비해 주시고 확실하게 해주셨다. 나의 모든 구원과 모든 갈망을 참으로 그분께서 자라나게 하지 않으시겠는가? 그러나 사악한 이들은 모두 가시덤불같이 던져지리니 아무도 그들을 손으로 잡을 수 없기 때문이다. 그들을 건드리는 사람은 반드시 쇠막대기나 창자루로 무장해야 한다. 그들은 그 자리에서 불타 없어질 것이다. 다윗이 거느린 용사들의 이름은 다음과 같다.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은 대장들의 우두머리였다. 그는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였는데 800명과 맞서 싸워 그들을 한꺼번에 죽였다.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의 후손인 도도의 아들 엘르아살로 다윗을 따른 세 용사 가운데 하나이다. 전쟁하려고 그곳에 모인 블레셋 족속을 그 세 용사가 모욕하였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도망하였다. 엘르아살은 일어나 손이 피곤할 때까지 블레셋 족속을 쳤다. 그의 손은 칼에 달라붙었고 그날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베풀어 주셨으므로 백성은 돌아와 엘르아살을 따라다니며 죽은 이들의 것을 약탈하는 것밖에 할 일이 없었다.
그 다음은 하랄 사람 아게의 아들 삼마였다. 블레셋 족속이 군대를 이루어 팥이 가득 심어진 땅 한쪽에 모여들자 백성이 블레셋 족속 앞에서 도망한 적이 있었다. 그때 삼마는 그 밭 한가운데에 버티고 서서 그곳을 지키며 블레셋 족속을 쳤다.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베풀어 주신 것이다. 블레셋 족속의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을 치고 있을 때였다. 한 번은 우두머리 30인 가운데 세 사람이 수확대에 내려가서 아둘람 동굴에 있는 다윗에게 갔다. 그때 다윗은 요새에 있었고 블레셋 족속의 수비대는 베들레헴에 있었다. 다윗이 간절히 말하였다. 누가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우물에서 마실 물을 떠다 준다면 좋으련만. 그러자 세 용사가 블레셋 족속의 진영을 뚫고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우물에서 물을 길어왔다. 그들이 물을 떠서 다윗에게 가져왔으나 다윗은 그 물을 마시려 하지 않고 여호와께 부어 바쳤다. 다윗은 이렇게 말하였다. 오 여호와님, 제가 결코 이러한 일을 하지 않겠습니다. 목숨을 걸고 나갔던 사람들의 피를 제가 어떻게 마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그는 그 물을 마시려 하지 않았다. 그러한 일들을 이 세 용사가 하였다. 스루야의 아들인 요압의 형제 아비새는 이 세 사람 가운데 우두머리였다. 그는 300명과 맞서 창을 휘둘러 그들을 죽이고 이 세 사람 가운데 이름을 얻었다. 그는 참으로 30인 가운데 가장 존귀한 이어서 그들의 인도자가 되었지만 처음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다. 브나야는 갑스엘 출신의 용맹한 사람의 아들인 여호야다의 아들로서 참으로 용맹무쌍하였다. 그는 모압 사람 아리엘의 두 아들을 쳐 죽였고 눈이 내리는 날에 구덩이 속으로 내려가 사자를 쳐 죽였다. 또 그는 기골이 장대한 이집트 사람을 쳐 죽였다. 그 이집트 사람이 손에 창을 들고 있었으나 그는 지팡이를 들고 내려가 그 이집트 사람의 손에서 창을 가로채 그 창으로 그를 죽였다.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러한 일을 하여 세 용사 가운데 이름을 얻었다. 그가 30인 가운데서 존귀를 얻었으나 처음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다. 다윗은 그에게 호위대를 통솔하게 하였다. 요압의 아들 아사헬도 30인 가운데 하나였다. 그 밖에 베들레헴 사람 도도의 아들 엘하난, 하롯 사람 삼마, 하롯 사람 엘리가, 발디 사람 헬레스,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 후사 사람 므분내, 아호아 사람 살몬, 느도바 사람 마하래, 느도바 사람 바아나의 아들 헬렙, 베냐민 자손의 기브아 출신 리배의 아들 잇대, 비라돈 사람 브나야, 가아스 마른강 출신 힛대, 아르바 사람 아비알본, 바르훔 사람 아스마웻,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 야센의 아들 요나단, 하랄 사람 삼마, 아랄 사람 사랄의 아들 아히암, 마아가 사람 아하스배의 아들 엘리벨렛, 길로 사람 아히도벨의 아들 엘리암, 갈멜 사람 헤스래, 아랍 사람 바아래, 소바 출신인 나단의 아들 이갈, 갓 사람 바니, 암몬 사람 셀렉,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병인 브에롯 사람 나하래, 이델 사람 이라, 이델 사람 가렙, 헷 사람 우리아가 있었으니 모두 37명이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사무엘기하 23장 2절. 여호와의 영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셨으니 그분의 말씀이 내 혀 위에 있었다.